티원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오늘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난다면 모든 게 완벽해요, 언니. 믿고 설레발치지 않고 겸손하게 기도해. <laughs> 어떻게 내가 이 일을 하게 됐을까? 나 누가 울면 울 것 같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러는 거 아니야? T처럼.
에스에스. 이에스티제이 되는 거야.
이에스티제이.
화이팅! 페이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혜지입니다. 저는 지금 이공이삼 월드 챔피언십 Final 팬분들과의 만남을 위해서 고척 스카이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곳의 열기 정말 뜨겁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응원해볼까요? 티원!
와, 뭐야? 중국에서 온 선물이에요?
응, 선물이에요.
와, 고마워요. 감동이다.
네, 근데 그거 한국어 까먹었어요.
응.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찾아보면은 그 메시지 딱.
저거는 간식.
아, 좋아요.
<laughs> 먹어요. 같이 이거 일 인당 하나씩 해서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까지 전 세계 스물두 개 팀들이 멋진 대결을 펼쳤고 이제 단 두 팀만이 남았습니다. 웨이브 시작!
일단 아지르와 자르반의 밸런스 시작하는 웨이브네요. 그렇죠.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일종의 티어 단계를
이공이삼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영광의 우승팀은 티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또 우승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물 날 줄 알았는데 딱 눈물까지는 안 나네요.
어, 그래요.
네,
지금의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해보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제일 예쁜 꽃이 여기서 좀 핀 것 같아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다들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음, 네, 너무 고맙다. 네.
어, 첫 번째 질문 다시 답해도 되나요?
어, 그럼요. 당연하죠. 지금 이 기분 어떠신가요?
어, 일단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돌리고요.
케리아 선수 드디어 뉴진스도 보고 월즈 우승도 이뤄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들어볼게요.
어, 일단 뉴진스도 봐서 좋고 월즈 우승도 해서 좋고요.
이공이삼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 티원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You deserve it so much. You had an amazing year. Honestly, I'm so, so happy for you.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월즈 소감 어때요?
소감이요?
네.
아, 티원 우승 축하드려요. <laughs>